안녕하세요. 일월 십육일 화요일, 자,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예, 코스모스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ATOM이고요. 어, 요 코스모스에 대한 부분들 alt 체크할 때는 지난번 저희들 폴카닷 할 때 같은 interchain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선택할 때 일단 폴카닷으로 그때 먼저 <laughs> 선택을 좀 했는데, 예, 오늘은 코스모스로 선택했습니다. 자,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코스모스 관련돼 있는 뭐 뉴스 부분들은 코스모스에서 포크한 ATOM 원이 예, 십일월 달에 뭐 포크한다, 출시한다고 기사 나온 게 있고요. 예, 그래서 airdrop이 진행될 개연성이 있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어, 차트적으로 바로 넘어가서 보면요. 예, 코스모스 관련돼 갖고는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차트 체크해 드린 부분들이 있고요. 주봉에서 차트를 보면 사실 이십일 년도에 강한 움직임이 나오고, 그리고 하반기에도 강한 움직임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 일 파동 구간의 매물대를 완벽하게 다 커버하면서 돌파가 나왔고요. 예, 그리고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강한 예, 차트 모양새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이 추가로 나온 이후에 여기 매물대 공략은 예, 위에서는 일부 있었는데 아래에서는 구간 끝 오고 난 뒤에는 매물대 확인이 안 됐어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본다면은 여기를 공략할 개연성이 있겠지만 현재 시점 이런 패턴의 차트에서 중요한 움직임은 예, 여기에서의 공략 여부입니다. 이 구간을 매물대 확인을 다시 완전히 하는지 여부로 보는 겁니다. 또 차트적으로 봐도 여기가 예, 절반에 위치하고 있어요. 삼만 천육백사십오 원이 전체 이십이 년도 하락 구간, 이십일 년도 고점 이후에 하락 구간의 절반이 삼만 천육백사십오 원입니다. 현재 만 사천 원 정도 되니까 대략 배수의 움직임 정도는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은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추가 상승 여부는 여기 매물대 확인하는 과정이 나오고 난 뒤에 고려를 해봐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 하지만 현재 움직임을 이십이 년도 구간의 반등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보면은, 예, 이때의 움직임을 보면은 여기에서 움직임이 팔분의 일짜리, 예, 매물대, 그리고 사분의 일짜리까지 매물대가 이십이 년도 하반기 때 반등 때 다 매물대 확인이 다 됐어요. 종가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특히나 여기 사분의 일짜리 만 팔천구백이십팔 원 여기 돼 있는 여기는 이미 다 확인이 됐어요. 예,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지 여부를 좀 우선적으로 봐야 되겠죠. 현재는 만 팔천구백이십팔 원 돌파 여부. 지금 시점에서는 팔분의 일 자리였던 만 삼천오백팔십 원 자리에 대한 공략과 회복 움직임이 나왔어요. 이후에 추가 하락이 나왔죠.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예, 여기는 빠지지 않았고요. 일 파의 구간 끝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 파의 구간 끝 아래, 구간 이탈은 빠지지 않았고 구간 끝 아래로 내려왔다가 지금 구간 끝에서는 주봉에 대해서 만 육천, 만 천육백칠십오 원에 대해서 양봉 꼬리 지지를 확보한 상태에서의 반등, 그리고 주봉 차트에서 보면 오십이 평을 강하게 돌파했고요. 예, 그리고 추세 상승 이후에 단기평, 구이평, 오이평, 구이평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십오이평까지 지지 테스트가 이어졌습니다. 이 현재 주봉 차트 기준으로는 구이평 의 회복 여부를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예, 현재의 움직임은 예, 명확하게 이백이 평 주봉 차트 이백이 평 위로의 회복과 여기 만 팔천 원대 회복 여부를 주목해서 보죠. 예, 여기로 올라가면 사실 여기 매물대 공략을 할 수 있는 준비는 다 마쳐진 겁니다. 예, 이백이 평 위로 올라가면 사실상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이런 되돌림 상승의 움직임이고, 예, 이 움직임을 봤을 때 자, 여기가 중요한 고점이 되지 않겠나. 단기 고점, 다음 단기 고점으로서는 이만 오천구백육십 원 정도로 보는 거고요. 이 움직임이 나오고 나면 또 눌림이 전개될 개연성이 있어 보인다 정도입니다. 여기 매물대와 자, 여기에 종가 확보 여부, 우리는 지금 종가 확보 여부를 매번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자리는 여기 절반의 자리, 사분의 일 자리, 그리고 팔분의 일 자리는 월봉도, 주봉도, 일봉도 모두 종가가 확보되는지를 살펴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올라와야지 사실상 추세를, 하락 조정 추세를 끝낸다는 의미로서 보는 자리입니다. 예, 그런 자리에 지금 현재 여기 이십일 년도 하반기 때 나왔던 구간에 예, 중요값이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일단 여기 가려고 하면 이만 삼천육백팔십 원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됩니다. 예, 그 움직임을 보면 여기에 꼬리가 이미 만들어져 있죠. 예, 꼬리가 만들어져 있어서, 어, 현재 시점에서 고려해 볼 수 있는 가장 긍정적인 부분들은 자, 여기에 최대치의 베스트는 여기에 종가, 종가 확보 여부. 이때 종가 확보는 월봉도 고려해야 되니까 뭐죠? 예, 일월 말입니다. 일월 말, 이월 초, 이월 일일 날 월봉 마감될 때 여기 위에서 되는지가 중요하죠. 그런 뒤에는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 여기 공략 여부를 주목해서 본다는 게 최대치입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 대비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들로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칠천오백육십 원이니까 대략 한 네 배 정도 되겠네요. 네 배 정도의 상승이 되면 요 정도 구간을 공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배수가 되는 데가 대략 여기고, 거기에 대한 공략은 나왔고, 예, 나왔죠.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공략할 개연성을 열어두고 보는 겁니다. 여기를 공략할 개연성을 열어두고, 이 판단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종가를 확보했기 때문이에요. 사분의 일 자리에 이미 종가를 확보했기 때문에 이분의 일 자리를 공략할 자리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 저희들이 계속 체크해드리는 부분이죠. 기본적으로 차트의 움직임은 백 퍼센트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배수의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예, 심리적으로 용인을 해요. 근데 이게 한 번에 뭐 네 배수, 뭐 여덟 배수 이렇게 가면은 다들 겁을 내는 거예요. 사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열여섯 배를 갔어요. 열여섯 배를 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이 났죠. 근데 이 가는 과정이 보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부분이지 이렇게 완전하게 이렇게 가는 부분은 마지막 구간에서 그래 가요. 예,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보면 현재 여기에 파동의 움직임이 이어지는 것 정도는 염두에 두고 보는 겁니다. 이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주봉에서는 반등 구간에 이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고, 현재의 가능권은 여기인 것 같다. 여기에 월봉, 주봉, 일봉이 다 종가를 확보해야 되는 값하고 겹치니까 예, 시간적으로도 일월 말이나 이월 초의 움직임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일월 달 안에 여기 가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현재의 움직임에서 그러면 남아있는 기간은 지금 십오 일, 십육 일이니까 예, 이 주 정도의 움직임이에요. 그러면 주봉 캔들 두 개의 움직임에서 여기를 가려고 하면 그런 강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런 부분들은 명확하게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여기 이만 삼천육백팔십 원 여기 구간 끝이죠. 여기에 구간 끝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고, 여기에 보니까 지금 음봉 꼬리가 나 있고 여기도 음봉 꼬리가 나 있죠. 여기가 지금 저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만 삼천육백팔십 원 여기가 꽤 큰 저항이 될 걸로 보는 거고요. 여기는 돌파는 가능합니다. 돌파는 가능한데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좀 더 보는 것. 그리고 이 과정이 지금 구간급 만 천육백칠십오 원 위에 종가로 양봉의 꼬리로 지지받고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으니까 구입형 위로 올라서 위로 볼밴 상단을 뚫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는 전제하에 보면 여기 매물대 공략하는 과정하고 이어져서 보는 겁니다. 이 움직임이 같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예, 그 움직임이 이어지면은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 가능한 구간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대 구간이 강한 저항이 될 거라고 보는데, 여기에서 돌파가 이어지면 여기 삼만 천육백사십오 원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겠다. 열어두고 볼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여기에 관련돼서 매도를 걸어두고 따라가시면 어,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겠는가 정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현재는 예, 그 정도로 주봉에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예, 일봉 차트에서도 보면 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이때 파동이 굉장히 크고, 예, 크게 나왔습니다. 여기 이만 삼천사백 원, 여기까지 나와 있는 여기가 일 파동이 나왔고, 예, 여기가 이 파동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만 오천, 만 오천 원대 위로 회복하는지가 우선 중요하겠죠. 이 움직임을 보니까 이십이 년도 오월에 중요가, 예, 만 사천칠백육십 원 위로의 회복 움직임하고 지금 이어서 볼 수 있어요. 여기가 하단 변곡은 위로 회복했으니까, 그러니까 하단 변곡 밑으로 많이 안 빠졌죠. 예, 이런 모습을 보였던 종목들이 또 있죠. 체인링크가 있었습니다. 그럼 몇 개의 종목들이 있었어요. 인프라 쪽을 담당하는 중요한 레이어 원 종목들 중에서 보면, 예, 이십이 년도 하락 구간에서 예, 추가 하락을 하지 않고 이십이 년도 오월에 하단 변곡을 지키면서 지속적인 예, 눌림이 나왔던 예, 박스권 움직임이 이어졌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종목들을 기초해서 보면 아직 예, 코스모스에서는 이후 반등 움직임에서 시세 분출이 나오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움직임이 전개될 견성이 여전히 있다, 여전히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요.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것은 여기 위로 올라온지 여부. 지금 현 시점에서는 만 사천칠백육십 원 위로의 회복과 여기 만 오천 원 위로, 위로의 회복 움직임, 그리고 여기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에서는 만 칠천 원 위로 올라야 되죠. 지금 여기에 이번 십이월 달 두들긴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만 칠천 원 자리예요. 자, 여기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전개돼야 되겠죠. 그 움직임이 이 두 값 중에 하나에서는 지지를 받는 거하고 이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이 값들이 지금 연결이, 왜냐하면 이게 박스권이 길어지면 영향을 주는 값들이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구간을 그냥 강하게 돌파로 뚫어버릴지 보는 부분인데, 우리는 큰 구간에서는 여기서의 영향을 우선적으로 보니까, 자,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아야 되죠. 그래야지 여기를 명확하게 공략한다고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를 가는 과정에 지금 현재 일 파와 이 파라고 보면은, 일 파, 이 파라고 보면 이후에는 여기까지가 뭐예요? 되돌림이에요. 되돌림. 되돌림 상승 과정입니다. 그 움직임이 전개되려고 하면 우선적으로 만 사천칠백육십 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 만 육천칠백칠십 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가 여기 구간권 만 칠천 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하고 지금 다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가 전개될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 여기를 거쳤다 가기보다는 여기를 아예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예, 그 움직임이 강하게 전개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여기에서의 지지가 나오면은 그때는 이만 삼천 원대 구간을 공략하는 부분으로 이어질 걸로 보고요. 그 움직임이 구간급 위로 올라와서 여기 지지받는 게 추가 상승을 보는 관점이에요. 그게 아까 우리가 주봉에서 보던 중요한 저항으로서의 역할이 이만 오천 원 구간대까지가 있다라고 얘기했던 내용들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가, 여기가 되돌림 과정이에요. 되돌림 과정. 이 되돌림 과정에서 여기 지지를 받으면, 그러니까 구간 끝과 이만 삼천사백 원 여기 두 값에서의 지지가 확보되면 이때는 구간 이탈을 공략하고, 이러면은 여기 삼만 원대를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으니까, 하단 변곡 위로 올랐으니까 여기를 볼 수 있으니까 여기가 절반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여기를 가능권 안에 두고 본다라는 얘기를 주봉 차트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겁니다. 자, 요 정도로 얘기를 드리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보게 되면, 예, 지금 현재 일봉 차트 기준으로 보게 되면 오십이 평 아래로 내려왔죠. 예, 내려왔고, 자, 여기서의 지지, 중요값에서의 지지는 확보를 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위로, 예, 구간 위로 올라왔고, 여기에서의 지지가 확보됐고, 영 점 일이오라고 하면 여기 팔분의 일 자리에 대해서도, 예, 음봉의 종가 지지, 양봉의 꼬리 지지까지 이루어진 상태로 구이평 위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코스모스의 움직임은 긍정적으로 보인다. 예, 긍정적으로 보이고, 예, 항상 저희들이 중요하게 얘기는 매 차트를 볼 때 구이평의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이 부분들을 주목해서 보는데, 지금 현재 보면 구이평의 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죠. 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지금 현재는 지금 이십이 평을 공략하는 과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긍정적인 모습을 이어가는 이 움직임이, 예, 여기 위로 올라가고 만 육천 원까지 그냥 강하게 돌파해서 이어가는지를 보는 거죠. 우리가 추세선을 그어보면요, 여기 보통은 일반적으로 여기 두 개를 추세선을 긋는 경우로 본다면, 자, 이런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예, 예, 요 볼벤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추세 상승의 움직임이 이어지는지 여부도 같이 보는 겁니다. 예, 그런 움직임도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자, 여기죠, 여기. 자, 캔들 카운팅으로 보면, 캔들 카운팅적인 측면을 보면 여기 그 갱신했고 내려왔으니까 여기를 돌파하는지 여부도 같이 보는 거예요. 요, 요 양봉, 양봉의 종가 여기를 재차 돌파하는지 여부도 같이 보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현재의 움직임이 꽤 긍정적이다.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예, 지지 라인은 예, 구이평 꺾여서 올라가고 있는 구이평과 십오이평의 골든 크로스 난 자리가 있죠. 대략 가격이 일봉 차트 기준으로 지금 골든 크로스 난 자리가 만 삼천팔백 원 정도 되네요. 만 삼천팔백 원 정도 되고요. 지금 만 사천, 예, 만 사천구 원입니다. 공구십 원이에요. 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 염두에 두고, 어, 위로 올라갈 경우에 체크해야 되는 체크 포인트 값들도 같이 공유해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십이 년도에 반등 구간에 만들어진 움직임들이 이제 되돌린 과정이고, 여기에 지지 저항값들이 몇 개 겹쳐 있는 걸 확인했죠. 여기 값들을 서로 만족하면서 가야 되는 과정들, 그 첫 관문이 여기라는 거예요. 첫 관문이 여기. 예, 첫 관문이 여기니까 중요하게 예, 지금 현재 차트는 그 아래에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예, 코스모스에서도 일월 말 안에 우리가 예상했던 그 움직임이 일월 월봉 마감이 여기서 이루어지는지도 같이 본다는 점, 전제하에 뭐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 정도 여기고, 시간은 아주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아주 많지는 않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면서 내용을 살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보면은 요 피보 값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죠. 피보나치 값들, 파동 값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자, 파동의 값들을 보면 이때 나왔던 파동의 값을 보면 자, 여기를 돌파하는 걸로 나오죠. 예, 돌파하는 걸로 나옵니다. 파동에서는 그래 보이고요. 현재에 나와 있는 파동의 움직임은 여기를 향해 가고 있어요. 명확하게, 명확하게 여기를 노리는 값들이 나와 있습니다. 예, 두 파동의 움직임이 서로 다르죠. 예, 그러면 이 파동을 만족하고 이 파동을 만족하는 움직임이 연계될 수도 있다는 거고, 아니면 자, 여기를 공략하는 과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서로 값들이 나오는 과정들을 만족하는 과정, 저희들이 파동 관점에서는 피보나치, 피보나치 파동으로 체크하는 값들이고, 이 값들은 여러분들한테 사실상 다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오픈, 원리적인 내용을 설명을 일일이 다 할 수는 없지만은 예, 값들은 다 오픈하고 있고, 값이 많으니까 당연히 가면은 만족하느냐라고 여기시면 저희가 권컨대 기본 강의를 와서 들어보시라라고 얘기해요. 어떤 역학관계를 가지면서 차트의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저희들이 알려드려요. 그런 부분들을 방송에서 다 까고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적어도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발걸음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도 달라질 거라는 거는 명확하게 언급드릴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아무런 뭐 시도 없이 뭐 하나 내놔봐라 라고 보시면 얻어갈 수가 없어요. 다 알려드려도 이게 뭔지 모르니까 저희들은 일 년 동안 계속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값들은 이전에도 다 공유됐던 값들이에요. 설명만 다시 해드리는 것 뿐이지. 자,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수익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